일곱 건 했는데 콜사네. 미니 형 정말 이럴 거야? 똥콜도 거절 안 하고 했는데 미니 형 이러면 삐진다.
지금 콜사가 예전보다 더 심한 건 일단 거리두기 해제와 코로나에 대해 무뎌짐으로 배달량 자체가 줄었던 거. 사실 사망자는 역대 최고 수준이니 다들 조심하시고요. 가을로 접어듦으로 오는 비수기 초입에 바로 추석이었네요. 그리고 추석 지나고 명절 비수기로 앞으로 한 일주일은 더 갈 거고요. 거기에 날 선선하니 더 많은 분들이 일을 나오기도 하네요. 코로나 거치면서 라이더분들도 전업 부업 다 늘었죠.
배달기사들 난리 났네요. 배달 주문이 없어서 멀뚱히 시간만 보내고 있다고 다들 미치려고 하네요. 추석 후라서 배달 수요가 일시적으로 급감한 걸까요? 아니면 배달 시장의 열기가 식은 걸까요? 작년 추석 직후와 비교해도 절반 넘게 주문 수가 급감하고 있다고 다들 난리네요.
배달대행 사무실 여러 개가 근처에 있는데 기사들하고 안면이 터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진짜 갈수록 더 심해진다고 하네요. 배달 물량이 없어도 너무 없대요.
안녕하세요. 최근 배달업계 소식을 모아 전달해드리는 배달파트너 채널입니다. 배달파트너 채널은 모든 소상공인 사장님들과 라이더 및 커넥터님들 그리고 파트너님들의 안전운전과 무사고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내용과 새로운 소식으로 구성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근 들어 물가 상승, 모임 증가 등으로 배달 주문이 줄어드는 등 업계 불황이 계속되자 배달 라이더들이 줄지어 업계를 떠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추석 연휴 기간 배달 라이더들이 모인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콜이 없다고 난리들이었습니다. 한 배달원은 열세 시간을 일하고 오십 건 해서 번 돈이 이십삼만 원 남짓이라며 인증했고, 또 다른 배달원은 하루에 스물네 건 배달하고 팔만 팔천 원 벌었다며 역대급 똥 단가라는 하소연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앞서 배달대행 앱 업체들은 추석 연휴 기간 일하는 라이더들을 위해 프로모션을 진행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주문 배달을 목표 건수만큼 달성한 라이더 및 배민 커넥터에게 추가 배달비를 지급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했고, 요기요는 연휴 동안 당일 배송 완료 건수가 열다섯 건 이상이고 당일 수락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건당 천 원을 추가로 지급했습니다. 그럼에도 배달기사 사이에서는 열한 시간 동안 삼십만 원 벌어도 많이 번 것이라는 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섯, 일곱 시간만 일해도 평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량을 벌던 지난해 추석과 비교해 턱없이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배달업계에서는 업황 자체가 가라앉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가 및 금리 상승 등의 여파로 지갑을 닫은 소비자들이 속출한 탓입니다. 실제로 앱 리테일 분석 서비스 와이즈앱에 따르면 지난 유월 배달앱 삼 사 결제 추정액은 일조 팔천칠백억 원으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덩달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절정에 달하던 시기 월 삼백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 이상 벌 정도로 수입이 좋았던 배달기사들도 지금은 월 삼백만 원은커녕 이백만 원도 벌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배달기사 이탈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대표적인 배달기사 애플리케이션 배민커넥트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올해 삼월 이후 줄곧 내리막입니다. 지난 칠월에는 이십만 칠천칠백팔십사 명으로 지난해 유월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